2003년부터 9년까지 공세리 성지 성당이 있었는데 그때 많이 피정도 하고 순례도 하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학장님께서 바로 인주의 인주성당에 있었던 신부님이라고 그렇게 해서 제가 무척 반가웠습니다. 보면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지 50일째 되는 날 바로 우리에게 선물을 보냈습니다. 그 선물은 무엇일까요?
성령.
성령. 역시 남다릅니다. 성령께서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이 성령 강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회가 만들어집니다. 같이 합니다. 교회.
교회.
그래서 이 한 주일 동안 성령 강림 후 바로 이 교회의 창립 과정을 이게 말씀으로 전해주는데, 성령 강림 후 첫 번째 바로 창립된 교회 안에서 기념되는 분이 성모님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바로 성모님을 교회의 어머니로서 선포하시고 바로 교회 창립 첫째 날 바로 미사를 봉헌토록 제시해 주는 겁니다. 두 번째, 바로 이 성모님께 주도되는 교회는 바로 어떤 교회 되는가? 그 교회는 빛인 교회, 어둠이 아니라 빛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행전을 통해서 빛인 교회가 어떤 과정을 스스로 성찰해야 되는가? 스스로가 빛인 양 착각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를 줍니다. 같이 합니다. 스스로가 빛인 양 착각해서는 안 된다.
스스로가 빛인 양 착각해서는 안 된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빛화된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 신자들에게 가르치는 것은 빛 자체보다는 어둠의 영역을 벗어나도록 어둠을 얘기하는데 네 개의 어둠을 제시하고 있죠. 바로 모든 빛 안에, 비친 교회 안에 있는 이 자녀들아, 바로 마음의 어두움을 벗어나라. 도덕적인 어두움을 벗어나라. 판단력의 어두움을 벗겨내야 된다. 영원한 어두움, 지옥에 빠질 것을 우려하고 항상 경계 삼아야 된다. 이 어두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죠? 그런 가운데 세 번째, 창립된 교회 안에 제시되는 것은 바로 사도로부터 이어온 교회임을 강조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퀴즈를 한번 내야 되겠습니다. 퀴즈를 맞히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강론에서부터 바로 사도로부터 이어온 교회, 우리 카톨릭 교회의 특징이죠. 그래서 어제 바르나바 사도 축일미사를 봉헌했죠.
예, 그런 과정 안에서 지금 현재 일대 베드로 교황님을 통해서 지금 현재 레오 교황님, 그죠?
네.
단 한 번도 끊김이 없이 사도로부터 이어온 교회가 저 프로테스탄트 개신교에서도 범접할 수 없는 명확한 진리의 차원을 이야기할 때 사도로부터 이어온 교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러면 퀴즈, 이 레오 교황님은 몇 대 교황님일까요?
아니.
267대인데 이렇게 하면 꽝입니다. 왜냐하면 손 들고 지목하는 분이 맞히면 선물이 유효하지만 여기저기에서 말로서 하면 다 드릴 수가 없죠. 그래요. 이 267대 레오 교황님, 이 교회를 사도로 이어온 교회를 강조하면서 오늘 바로 우리가 복음 안에서 묵상하는 것이 뭐냐? 바로 성령인 공동체입니다. 이 성령은 자유다라고 오늘 이 일독서에서 우리가 접했죠. 그죠? 했을 때 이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무엇이 있다? 자유가 있다. 매우 중요하죠. 우리가 선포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아닙니다. 내 자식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서 선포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공동체는 바로 자유의 영을 갖고 있고 바로 이 영 안에 있는 교회는 화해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된다라는 것이 복음 말씀의 핵심입니다. 같이 합니다. 화해의 공동체. 여타의 다툼과 어두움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는 까닭이죠. 그러면 성령은 자유다. 성령을 품고 성령에 머무는 사람은 자유롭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어떻게 이해를 시킬 수 있을까? 제가 고민했는데 제가 공세를 있을 때 7학년 8반 김진의 마리아라고 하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이 할머니는 1년 12달 여름 연두색 저고리 옷만 입고 다닙니다. 이 지금도뿐만 아니라 추운 겨울날도 여름 연두색 저고리 옷만 입고 다니니 자녀들이 미칠 지경입니다. 주변에서 어머니가 치매에 걸렸다, 정신이 정상이 아니다 라는 손가락까지 받을 지경에 이르렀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것이 안타까웠는데 2월 아주 추운 겨울날 아침 월요일 미사를 끝나고 이렇게 하는데 공세리 성당 그 계단이 있죠? 그 계단으로 아니 글쎄 추운 연두색 저고리 옷만 입고 계단으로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이 추위에도 저렇게 입고 다니시니까. 그 공세리 성당 성체 조배실이 이쁘죠? 네, 이뻐요. 그래서 할매를 데리고서 이 성체 조배하러 갑시다 하고 제가 모시고 갔어요. 둘이 성체 조배를 하면서 제가 참지 못하고 이 할매 옆구리를 푹 찔렀어요. 할머니, 정신은 괜찮은 거예요? 하고 제가 여쭤봤죠. 그랬더니 이 할머니도 그걸 항상 생각하고 있었던지 기다렸다는 듯이 얘기합니다. 신부님, 바로 제가 하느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옷은 이 여름 연두색 저고리 옷입니다. 그때 알았어요. 그러니까 하느님께 선보일 최고의 멋진 모습을 보이려 이 겨울에도 그 옷을 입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덧붙여 여쭤봤습니다. 그러면 할머니 춥진 않습니까? 그랬더니 이 할머니가 놀라운 대답을 합니다. 신부님, 이 가슴 속에 불덩이가 들어가 있는데 추울 이유가 있겠습니까? 라고 오히려 반문합니다. 요거 이해하시죠?
네.
이 불덩이가 성령인 거예요. 이 성령은 겨울에도 이 여름 연두색 저고리 옷을 입게끔 하는 특별한 자유함이 있다 없다? 이겁니다. 이거. 알겠어요? 바로 성령은 자유다. 성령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바로 성령을 통해서 이 빛을 비추고 세상에 복을 빌어주고 끊임없이 활기를 불어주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고 병든 이를 치유하고 갇힌 이를 해방시키는 사명으로 바로 선택받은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숙제입니다. 맞습니까?
네.
바로 이 성령의 자유로움 안에서 바로 죽은 이들, 우리는 그 대표적인 신앙적 모범을 보인 이들 가운데 순교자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합니다. 순교자. 순교자. 여러분들은 오늘 이 성지순례를 홍주 순교성지에서 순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홍주 순교성지를 알려면 이 한국 천주교회사의 맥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성지순례에 가면 이 성지는 어떤 맥락 안에 어떤 위치와 성격을 갖고 있는가, 이걸 짜맞출 수 있어야 되는데 거기까지 아직 우리 한국 천주교의 신자들은 거기까지 수준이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것을 오늘 여러분들과 피정하듯이 나눠보고 싶은 일인데, 바로 우리나라 한국 천주교의 역사를 보면 1784년에 이승훈 베드로가 처음으로 세례를 받고 우리나라에 들어옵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이 다른 많은 서적도 갖고 왔는데 대표적인 서적 두 권, 하나는 마테오 리치 신부님의 천주신이란 책과 하나는 판토아 신부님의 칠교리란 책을 갖고 들어옵니다. 바로 그 책을 갖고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한 일은 바로 자신의 스승이었던 이벽 세례자 요한과 또한 이 권철신 암브로시오, 이 중인이었던 김범우 토마스 등을 세례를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세례를 주고 이 교리책을 공부하기 위해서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이벽 세례자 요한의 집에 모였는데 너무나 집이 좁아서, 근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양반들을 넘어서서 중인들까지 그 모임에 합류가 됩니다. 그 중인들 가운데 바로 서울 지역은 그때 당시에 오부, 북부, 남부, 중부, 동부, 서부 오부와 방으로 꾸며져 있는데 명례방, 오늘날 명동성당이 있는 지역, 그게 명례방입니다. 그 명례방에 바로 정악원이라고 하는 큰 음악원이 있었는데 가야금도 튕기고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 중심가에 그 정악원 앞에 바로 김범우 토마스의 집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사람들이 모여서 교리를 공부하면서 교리를 공부할수록 이 교리계에서 최고 중요시한 게 미사입니다. 그리고 이 미사를 드리고 싶어 죽겠는데 바로 신부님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웃기지 못할 일이 우리 전 세계사적으로 특별한 일이 만들어지는데 짝퉁 신부님을 만드는 겁니다. 이번 주는 자네가 미사하시게, 다음 주는 자네 차례일세. 미사 양식도 사도신경 외우고 간단한 예식인데 바로 그렇게 하면서 이 짝퉁 신부님을 만들어내기 시작하는데 이것이 가성직 제도라는 겁니다. 같이 합니다. 가성직 제도.
가성직제도.
이 신부님들이 미사를 하는데 바로 이 사람들이 여기 남녀가 막 드나들고 이게 호황성시를 이루니까 지나가던 이 의금부의 한 포졸이 저 집 이상하다 해서 들어가 봤더니 아니나 글쎄 예수님 성상 이 그림을 성화를 붙여놓고 미사를 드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 처음 이 발각된 게 1785년 을사년에 적발됐다 해서 을사추조 적발 사건이라고 하는 사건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덮친 데 덮친 격으로 전라도 진산에서 조상 제사 사건을 거부한다는 이유로 바로 거기에서 윤지충 바오로와 이 권상현 야고보가 이 전주로 숲정이에서 이 순교를 당합니다. 그런 차원이 모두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서 이 한양 땅에 박해의 기운이 이루어지니 이 천주교 박해 첫 번째 박해가 1790년 신해 박해가 일어날 조짐이 생깁니다. 그러자 이승훈 베드로는 바로 그 천주교 신자들 중에 10명의 신부님을 뽑습니다. 그리고 대표로 권일신 프란시스코 하비에르가 주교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박해가 일어나자 전부 다 양반들은 한양에서 숨어들고 이게 1차 선교지인 서울의 분위기였습니다. 이렇게 박해가 일어나자 바로 권일신 프란시스코 하비에르는 자신의 제자 이존창 루도비코를 바로 그의 고향 예산 땅으로 보냅니다. 홍성역 예산, 여기는 홍주라고도 하고 홍성이라고 하죠. 근데 일제시대 때 홍주군과 별성군이 합쳐서 바로 홍성이 됩니다. 일제시대 때 이름이 홍성이란 말은 좋은 이름이 아닌 것 같습니다. 바로 천년의 도시 빛고을 광주 마냥 홍주라는 이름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 홍성역 예산에 이존창 루도비코가 정착을 해서 교리를 가르치고 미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존창 루도비코의 기록에 보면 그는 사제로서 짝퉁 신부님이지만 바로 이 중국 비단으로 된 제의를 입고 또한 이 관을 썼으며 미사적 도구로 금잔을 바로 성작처럼 금잔을 썼더라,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교리를 가르치다 보니까 신자들이 막 늘어납니다. 그래서 공소 이전의 건물 바로 천당이라고 이름을 짓고 또한 신당이라는 이름을 짓고 집회를 하고 미사를 하고 교리를 가르치니 그 지역이 막 들불처럼 천주교 신자들이 늘어나니 이 지역이 자연 환경적으로는 바닷물이 육지로 들어오는 내포 지방이요. 같이 합니다. 내포.
내포.
매우 중요한 말입니다. 내포란 말은 천주교 신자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두 번째, 행정구역상 군사, 정치, 문화의 중심지. 조선 후기에 바로 이 충청도에는 4개 주가 있었으니 홍주, 공주, 청주, 충주.
홍주목 당상관 정삼품이 행정을 폈던 곳, 조금 전에 여러분들이 보셨죠? 동원. 그 동원 건물 거기가 이 행정을 폈던 곳이고, 바로 이 홍주목 관할 안에는 22개의 현이 있으니 오늘날 서천서부터 평택까지가 전부 다 홍주목 관할입니다. 아셨습니까?
네.
이건 어르신들 아는 얘기죠? 네, 이게 평택 충청도 땅이었어요. 여하튼 바로 이 홍주목 관할 안에서 천주교 신자들이 막 들불처럼 일어나니 이거에 위기의식을 느꼈던 정조 임금은 천주학을 사학으로 규명하고 천주교 신자들을 전문적으로 체포하고 이 교리책을 빼앗기 위한 관청을 바로 여러분 앉은 자리 좌편에 바로 이 KT 건물 그 자리가 진영장. 정조 임금은 묘하게도 이 홍주읍성대에 동원을 두 개 만듭니다. 하나는 행정을 폈던 곳이요, 하나는 형을 집행했던 진영장이 머무른 터이니 바로 그 진영장도 이 당상관 정삼품, 근데 문관이 아니라 무관을 두었으니 서로 으르렁대기 시작했고, 이런 과정 안에서 천주교 신자들이 더 많은 상처를 그 죽음을 당하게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여하튼 그 진영장이 머물렀던 그 동원의 이름도 경사청이라는 이름을 짓고 바로 거기서 형벌을 가하니 바로 여기서 천주교 신자들을 싸그리 잡아들이기 위해서 오늘날 북한에서 적용하는 주민통제법 키즈. 이 주민통제법은 무엇일까요?
오호작동법.
오호작동법. 박수. 이 어려운 걸 맞히다니. 네, 오호 내지는 오가작동법. 예, 집가자를 쓰죠. 예, 이 오가작동법을 적용하니 바로 이 싸그리 도서 지역까지 성 지역까지도 매일같이 180명의 포졸들이 이 홍주 이 목 관할을 전부 다 샅샅이 뒤지는 겁니다. 그때에서 잡혀온 사람들이 각각의 현에서 이 고초와 형벌을 당한 이후 다 전부 다 이리로 끌려옵니다. 끌려와서 양반과 돈 있는 사람들은 소송을 걸어서 상급기관이었던 관찰사가 있었던 공주 감영으로 가서 끌려가서 그들은 양반이라서 이름을 남겨서 죽어서 숫자가 제일 많은 게 황새바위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개, 돼지만도 못한 사람 같지 않은 양민들과 천민들이 여기서 대부분 죽게 되니 어떻게 죽는가? 바로 교수형으로 죽고, 여기서 오늘 미사를 현장에서 미사를 드리니 좋죠.
그죠? 그랬을 때 이 교수형은 어떤 교수형인가? 이 감옥에 갇힌 우리 신자들이 있으면 포졸들이 들어와서 이 신자의 목에다가 새끼줄을 칭칭 감고 그 감은 줄을 이 살 사이나 바로 벽에 구멍을 뚫고 구멍으로 새끼줄을 빼서 서너 명의 이 포졸들이 강하게 밖에서 당겨서 충격으로 죽입니다. 기록만 해도 100명이 넘습니다. 기록에 남길 이유가 없이 무작위로 죽은 것이 사실인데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죽어서 교수형으로 100명이 죽고 또 옥사로 맞아서 독으로 장사로 죽고 또한 얼려서 죽고 동사로 목을 쳐서 참수로 죽이고 또한 산채로 생매장에서 죽이더라. 알겠습니까? 이 숫자가 우리나라 이 조선시대의 천주교 박해가 12번의 박해가 있었으니 그 중에 큰 대박해가 4대 박해가 박해만 보더라도 4대 박해 모든 박해의 한 복판에서 박해를 두들겨 맞은 곳이 딱 한 군데 있으니 바로 여기 홍주읍성, 바로 홍주 순교 성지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천주교 신자들이 그토록 많이 죽으니 바로 이 옥바라지를 가족들이 이 옥바라지를 해야 되는데 언제 잡혀가 죽을지 모르니 현과 군 경계 사이에 숨어서 이 가족들이 옥바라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들 또한 이 기도를 하고 또한 공동체를 만드니 교우촌이 처음으로 만들어진 것이 청양 줄무덤, 바로 거기에서 줄무덤 성지 있죠? 청양 줄무덤의 교우촌에서 바로 최양업 신부님이 태어나고 또한 아산 신창 남방제 근처에서 바로 교우촌이 만들어지는 까닭이 그렇습니다. 여기서 박해가 너무 심해지자 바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경상도 대구로 도망가고 강원도로 피신하고 전라도로 피신하니 박해는 전국 복음화의 바로 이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이해됐죠?
네.
예, 그랬을 때 이 규모를 보면 바로 103일 순교 성인이 1984년 요한바오로 2세 교황님에 의해서 성인품에 오르시는데 한국 천주교는 그만큼 그때 교세가 완전하지 못해서 바로 이 숫자가 많은, 그렇게 자료가 많은 이분들의 순교보다 50년, 70년 뒤에 한참 뒤에 순교하신 기해박해, 병인박해 때의 순교자들을 성인품에 오르는 겁니다.
근데 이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은 얘기합니다. 어찌하여 이 한국 교회는 평신도가 중심인 교회라 했는데 이 서양 신부님들이 성품에 오르고 양반들이 이토록 많은가? 그것이 움찔해서 바로 그때 103위 순교 성인품을 올릴 때 그 교회 학자들은 이 한국 땅에는 이만큼 많은 성인들이 있다 해서 100명이고 또한 성인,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은총 안에 있다 해서 3위인 겁니다. 103위 순교 성인이 모신 다음에 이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의 지적에 의해서 불이 나게 움직여서 준비한 것이 2014년 바로 124위 복자품입니다. 그러면 이 103위 순교 성인과 124위 복자품의 출신, 이 순교자들의 출신지를 다 보십시오. 그 출신지를 보면 42% 이상이 전부 다 이 홍주 출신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토록 역사가 깊고 중요한데 이 성지 조성은 성당 하나 없습니다. 그죠? 했을 때 저도 이곳에 3년차 지금 저는 안식년 주신다더니 이 인사 발령은 이곳 성지로 내버렸습니다. 항상 교회가 하는 일이 그렇습니다. 그죠? 공세리에서 이 똥 빠지게 했더니 또 이곳으로 또 보내는 것입니다. 근데 이곳에 왔을 때 벌어진 일이 뭐냐? 여러분 앉은 자리 좌편에 조그만 이 새로운 한옥식 건물이 있죠? 이 홍주 천년 문화체험관인데 그 건물 옆에 10대 정도의 주차를 한 이 공터 조그만 걸 볼 겁니다. 이 자리가 바로 이 작년까지 4층 건물이 있었고 거기 1층에 20평 되는 건물을 월세로 성당을 썼던 건물입니다. 근데 그 건물을 분해서 지금 홍주 읍성 복원화 사업이 2032년까지 이루어지는데 바로 그 과정 안에서 이 민가들을 전부 다 지자체에서 사들여서 바로 2032년에는 민속촌처럼 만들겠다는 뜻인데 바로 그때 우리가 있었던 성지 성당 그 건물을 작년 9월에 매입해서 9월에 부셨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하신 말씀이 이 기회에 읍성 밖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나가야 되겠습니까? 안 나가야 되겠습니까? 나가야 된다. 손 들어보시오. 하나도 없네. 답은 알죠? 그래서 막 이 깡다구로 버티면서 알력다툼을 하는데 한 공직자가 그럽니다. 신부님이 제 아무리 그래봤자 이 읍성 내에 천주교 땅은 단 한 평도 없으니 불가능하다고.
그것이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또 움직여서 지금 네 번째 이 홍주 순교 성지는 읍성 내에 네 군데의 안내 포스트가 있고 성 밖에 두 군데의 안내 포스트가 있는데 네 번째 자리에 지금 성지 성당 건물을 매입해서 땅을 100평 정도의 땅을 매입해서 바로 신축 건물을 못 지니 대수선을 봐서 지금 성당으로 작년 6월에 입주해서 살고 있습니다. 예, 저렇게 딱 자리를 잡으니 이제는 나가라 말아라 하는 말은 없어졌는데 행정상으로 저 땅은 나가라 가면 즉각 나가야 될 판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읍성 내에 문화유산으로 천주교 문화유산으로 등록을 시키든가 아니면 바로 이 복합문화 공간격인 전시 이 공간 이런 걸 마련해서 성당을 모셔야 될 판입니다. 저도 따져 물었습니다. 어찌해서 이렇게 이 홍주 성지가 이렇게 개발이 미흡합니까? 어르신분들이 이야기하기를 이 홍주읍성은 기이하게도 바로 읍성 내에 민가들이 많이 있으니 바로 성지 조성이 이 저쪽 이 갈매못이나 신리처럼 따로 한 곳에 떨어져 있으면 개발이 편한데 읍성 내에 있으니 점진적으로 개발하려고 하다 보니까 늦었노라고. 알겠습니까? 했을 때 이러한 차원에서 우리가 이 성령께서 이끄시는 바로 우리 교회, 바로 이 많은 2천여 분의 순교자 가운데 네 분의 복자를 품고 있는 이 홍주 순교 성지입니다. 이 성지 안에 모든 여러분들이 성지 안내를 받으면서 느껴야 될 것들이 바로 선교사보다, 하느님은 선교사보다 먼저 오셔서 섭리하셨다는 뜻입니다. 같이 합니다. 하느님은 선교사보다 먼저 오셨습니다.
먼저 오셨습니다.
존 힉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얘기한 말인데 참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명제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죽음을 안배하시고 바로 이여산 바오로와 같은 순교자는 이 치도곤을 당하고 마지막 죽는 순간에 무릎을 꿇고 물 한 사발을 청해서 바로 자신의 머리에 물을 붓고 십자성호를 긋고 바로 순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 순간에 바로 이 홍주읍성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었던 찬란한 빛이 하늘로 솟구치는 것을 보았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바로 이들의 기록 안에서 보면 그때 당시에 바로 이 매를 맞으려면 이여삼 바오로 순교자처럼 여삼이처럼 맞아야 된다고. 또한 이 순교자가 죽으면 바로 찬란한 빛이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고, 하늘로 올라가는 이 빛이 나오지 않으면 여삼이보다 못하다라는 말도 당대에 행해했던 이 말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이것을 바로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우리를 살게끔 하는 바로 놀라운 신앙적 가치를 잊지 마십시오. 이분들이 왜 죽었습니까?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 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느님 앞에 만민이 평등하고 남녀가 평등하며 양반과 상놈이 없는 세상, 인간이 존엄한 세상을 하느님께서 원하시니 그 세상을 구현토록 죽으신 것입니다. 맞습니까?
네.
이 놀라운 가치를 바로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들의 친구들에게 전하라는 것입니다. 이 남녀 평등한 세상은 5.18 광주의 결과가 아니라 우리 장한 순교자들의 섭리 안에서의 이 결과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은 전해야 됩니다. 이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